안녕 친구들, 뽀로로의 특별 영상이 돌아왔어. 이번 편의 주인공은 바로바로 뽀로로와 크롱이야. 그럼 지금부터 뽀로로와 크롱의 찰떡 케미 영상을 공개할게. 뽀로로 크롱 슈퍼 크로스!
진정한 챔피언은 다른 선수의 불행을 이용하지 않는다.
일곱 명의 친구들 중 최고의 단짝으로 언제나 환상의 케미를 자랑하는 뽀로로와 크롱. 둘 다 엉뚱하고 개구장이 캐릭터라 우리 친구들에게 매번 큰 웃음을 가져다 주지.
왼쪽, 아니 오른쪽, 아 그쪽 말고.
아기 같은 크롱과 장난꾸러기 뽀로로가 만나면 항상 사건 사고가 가득이지만 그래도 둘이 함께면 언제나 즐거워.
그럼 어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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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야, 덤벼라 이 괴물아! 호이, 호이, 호이! 어, 호이, 호이, 어, 호이. 당연하지. 난 공룡 같은 건 하나도 무섭지 않.
둘이 장난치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럽지 않니?
거기서!
이렇게 밖에 나가서도 아주 찰떡 호흡을 자랑한다고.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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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 타임에서 둘의 쇼타임.
춤을 춰요. 렛츠 댄스.
그럼 이번엔 극장판에서 둘의 활약을 살펴보자. 먼저 슈퍼썰매에 참가한 뽀로로와 친구들.
소형 로켓 엔진을 달고 출전한다고 합니다. 아, 숨막히는 긴장감이 흐르는 가운데
대회 당일이 되어 출발을 앞두고 있는 패티와 뽀로로.
어린이 먼저 선두
둘이 출전 선수거든.
자, 드디어 대망의 슈퍼썰매 그랑프리 카운트다운.
우리 시작됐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삼, 이, 일, 이제 출발!
출발! 출발했습니다. 자, 방금을 출발한 선수들 첫 번째 급경사 코스를 향해 돌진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어마어마한 기울기로 내려가고 있죠. 엄청난 가속입니다.
네, 예상대로 백호팀 선두를 지키는 가운데 토끼팀이 속도를 높입니다. 아, 토끼팀! 토끼팀이 떼굴떼굴 탈락입니다.
아, 축구공처럼 구르네요. 집에 가고 싶겠어요.
네, 백호팀에 이어 토포팀이 이 위로, 그 뒤를 코뿔소팀이 따라붙은 채 점프! 회전 구간을 빠른 속도로 빠져나갑니다.
아, 돼지 선수 점프 실패.
아주 경쟁이 치열한데?
뭘 또 먹었네.
첫 번째 급경사 코스를 지나 전나무 코스로 하나 둘 들어서고 있습니다.
우리의 뽀로로는 어디 있나? 아니 이런! 썰매가 고장났나봐.
출발을 못한 팀이 있었네요.
왜 시동이 안 걸리지?
뽀롱마을에서 왔다는 거 뽀로로 팀 같은데요.
내 저럴 줄 알았다니까.
토토.
출발도 못하고 탈락하고 말겠는데요.
패티가 뒤에서 이것저것 봐주던 찰나에
내가 밀어볼게, 뽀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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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디의 발명품은 도무지 믿을 수가 없다니까. 어?
어머, 슈퍼썰매가 슝 하고 출발해버렸네?
오? 뽀로로팀 출발! 출발했습니다. 아, 이런 이런 내비게이터를 놓치고 드라이버 혼자 출발하고 말았네요.
뽀로로 혼자서는 무리인데 어떡해.
내비게이터가 없으면 경기가 불가능할 텐데요.
어떡하면 좋지?
바로 이때 우리의 크롱이
크롱!
이제 무사히 경기를 이어갈 수 있겠지? 라고 걱정했던 것처럼 바로 절벽에 떨어진 둘.
장난치지 마. 어, 토, 토토?
<laughs> 뽀로로 크롱 무사했구나.
바로 그때 최고 배달부 토토 사부님이 마법 사탕을 배달해줬지.
최고의 배달 챔피언이라고. 자, 이거.
어? 사탕!
크롱, 이번엔 실수하지 말고 잘해보자. <laughs> 준비됐어요, 사부님?
사, 사부님? 음, 제군들 출발!
뽀로로와 크롱은 다시 힘을 모아 경기를 이어가고
슈퍼 점프!
아, 푸푸팀의 거친 공격에 뽀로로팀 썰매가 망가진 것 같습니다.
악당 푸푸의 무자비한 공격에도
이대로 질 순 없어. 어? 크롱, 이쪽으로 와.
아하, 뽀로로팀 참 미묘한 방법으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이 끈질긴 꼬마들아!
아, 저것은 삼백육십 도
둘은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며
아, 대단해요, 뽀로로팀. 균형을 잡고 다시 속도를
푸푸팀도 추격이 만만치 않아요.
긴장의 순간 양팀 최고 속도로 결승선을 향해 달립니다. 과, 과, 과연 누, 누가 우승을?
이럴 땐 비디오 판독을 봐야지요.
우승까지 거머쥐었어.
뽀로로 팀이 우승입니다.
뽀로로가 이겼어요.
해냈습니다.
만세입니다. 뽀로로, 야, 진짜.
어, 크롱!
그리고 두 번째 극장판 눈요정 대모험에서는
뽀로로, 어? 이걸 받아! 어? 차가운 마법 수정이야! 어? 수정을 용왕괴물 이마에 던져! 알았어!
슈퍼썰매 때 연습한 환상의 호흡으로
뽀로로 슈퍼 점프!
용암 괴물의 최약점을 공격해 친구들은 물론 겨울 솜사탕 같은 예쁜 눈을 만들어주는 눈요정들도 무사히 구해냈지.
요정들이 풀려나고 있어.
이어진 세 번째 극장판 컴퓨터 왕국 대모험에서는 뽀로로와 크롱이 컴퓨터 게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와, 어? 우와, 크롱, 점점 더 힘이 세지는 게 느껴져. 또 하자.
게임을 잘하는 뽀로로와 크롱은 실제 주인공으로 변신해 게임 속 세상을 마음껏 휘저으면 물론
오, 잘하는데.
찰떡 호흡으로 위기의 순간을 잘 극복해내지.
이차!
이어진 공룡섬 대모험에서도 둘의 활약은 이어져.
저리 비켜! 이 녀석들 어디 있어? 어? 야, 잠깐! 너희들 꼬마 공룡들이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악당 기지로 몰래 침입한 둘은 로봇으로 완벽하게 변장해 미스터 Y를 감쪽같이 속이고
포비, 우린 이쪽으로 갈게. 너흰 조종실로 가서 에디를 찾아.
어, 알았어.
거기서!
메로 메로.
심지어 유인까지 한다니까.
건방진 꼬맹이 녀석들이!
그럼 가자.
미스터 Y가 위기에 처한 틈을 타 그의 물건을 챙겨 숑 하고 도망치는 뽀로로와 크롱.
걔 거기서!
너무 멀어. 어쩌지?
대기권 돌파 카운트다운.
어, 그건 됐다. 가자.
시간이 촉박했지만 미스터 Y의 마법총 덕분에 탈출까지 아주 완벽하게 성공. 그리고 마지막 보물섬 대모험. 뽀로로와 친구들은 보물을 찾으러 항해를 떠나는데
우리 꼭 보물을 찾아서 멋진 해적이 되는 거야. 크랑크랑. <laughs> 우와, 어쩌지? 뭐야, 뭐야? 어, 왜 이러지?
그때 갑작스럽게 마주친 소용돌이.
뭐지?
우와, 거대한 회오리야!
소용돌이에 휘말려 뽀로로는 외딴 섬에서 눈을 뜨게 되고,
어, 어, 얘들아, 에디, 루피, 크롱, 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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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랑. 얘들아, 어, 어, 크랑, 크랑, 크랑.
아니 저기 이상한 인어도 함께 있는,
뽀로로 달려!
하하하, 귀염둥이 크롱이었네.
무사했구나, 크롱. 크롱, 크롱, 우리의 실력을 보여드리자.
뽀로로와 크롱은 섬에서도 케미를 자랑하지.
아이, 너희들 뭐 하는 거냐? 어?
환상의 호흡으로 노젓기는 기본,
네?
아, 아, 그만, 그만! 아, 체력은 합격이다, 합격! 어, 어.
아니에요. 저희 더 잘할 수 있어요.
아, 힘이 남아 도는구나. 자, 이것만 넘어가면 된다.
우와, 문제 없어요, 실버 선장님.
어?
약간 부족한 실력의 벽타기와
너네 뭐 하냐?
어, 어.
악당 공격까지. 아주 완벽하지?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야. 뽀로로와 크롱의 찰떡 케미는 앞으로의 극장판에서도 계속될 예정이니까 앞으로의 극장판도 많이 많이 기대해줘. 그럼 안녕!